오일 쇼크 이후 거의 50년 만에 최고치를 찍었다는 보도도.
최근 원자재 가격 상승에 따라 전 세계적으로 자원 공급 장애가 심화되면서 각국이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자원 비축은 불안정한 글로벌 공급망과 예측 불가능한 국제 정세 변화 속에서 국가 경제와 국민 생활을 보호하는 핵심 전략입니다. 우리 정부는 1970년대 석유 파동 이후 비축 정책을 강화하기 시작하여 식량, 천연가스, 금속, 원자재 등 핵심 자원의 안정적인 비축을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특히 자원 비축의 주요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조달청은 군산, 인천, 부산 등 전국 9개소의 비축 기지를 건립하여 핵심 자원의 안정적인 비축과 함께 국가 경제를 지키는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10,000원 정도였던 이 요소수 10배까지 치솟았습니다.
2021년 요소수 대란을 계기로 자원 비축의 중요성은 더욱 커져감에 따라 우리 정부는 해외 의존도가 높아 수급 관리가 필요한 20개의 경제안보 핵심 품목을 선정, 집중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인 활성탄은 고도정수 처리에 사용되는 자재로 수돗물 품질 개선에 필수적인 핵심 자재입니다. 활성탄은 국내 생산이 전무하고 수입의 대부분을 중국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공급을 위한 비축이 매우 중요합니다. K-water는 20개 경제안보 핵심 품목 중 하나이며 맑은 물 공급에 필수적인 활성탄의 안정적 확보를 위해 비축기지 구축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2023년 10월 환경부, 조달청, K-water는 국가비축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하여 효율적인 사업 진행에 기반을 마련하였고, 한강, 낙동강, 금영섬 등 각 유역별로 비축기지를 구축하여 약 8,000톤의 저장 용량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이 중 한강 활성탄 국가비축기지는 K-water 최초의 국가비축기지로 한강 유역 내 최적의 이동 동선 및 공간 활용성 등을 고려하여 수지 정수장 내부로 위치를 선정하였습니다. 2024년 3월에 착공하여 13개월의 공사 기간을 거쳐 2025년 4월 완성되었으며 총 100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되었습니다. 이번 한강 활성탄 국가비축기지의 준공을 통하여 한강 유역 내 광역정수장 연간 사용량의 15%인 1,800톤의 활성탄 비축이 가능하게 되었고 안정적인 고도 정수 처리 시설 운영에 기여하게 되었습니다.
안정적인 물자 공급에 힘쓰는 조달청과 안전하고 깨끗한 수량 수질에 앞장서는 환경부 K-water의 노력이 합쳐져 한강 활성탄 국가비축기지 탄생의 결실이 맺었습니다. 국민이 믿고 안심할 수 있는 물 공급, 나아가 국가비축기지를 통한 원자재 공급망 안정화와 경제 안보 강화로 국민 모두가 웃을 수 있도록 우리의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